짜잔.
성게도 죽고.
이 성게의 알입니다.
안녕.
안녕.
요즘해녀 정미입니다.
소희입니다. 오늘 저희 첫 성게. 드디어 성게.
너무 좋다.
오늘 물 색깔이 너무 좋아요. 아까 그냥 물에 이렇게 밑에 내려봤는데 소라가 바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소라 줍고 성게를 오늘 시작했거든요. 드디어 성게하는 날입니다. 크고 굵고 이런 거를 골라서 잡기 때문에 포인트를 찾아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이런 곳에는 성게가 없어요. 아이고, 해삼이가 있네. 이제 6년 차가 되다 보니까 아, 이게 성게가 있겠다, 해삼이 있겠다. 이런 곳엔 성게가 없기 때문에 성게가 있을 법한 데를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약간 이제 바다 지형도 알고 하니까
포인트를 찾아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이런 곳에는 성게가 없어요. 이제부터 성게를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게는 저희가 손으로 줍줍 해야 되기 때문에 촬영하면서 하기가 좀 힘들긴 한데 일단은 보이는 거 좀 줍고 다시 촬영을 시작할게요.
조금 이동을 했는데 여기에 성게가 있는지 들어가 볼게요. 예, 첫 성게. 예쁘죠? 지금 딱 성게 철이거든요. 성게 작업을 2시간 정도만 하고 까는 거에 시간을 많이 소비해요. 감는 거는 <laughs> 쉬운데 까는 게 일입니다, 성게는. 일단은 2시간 안에 성게를 빨리 잡아야 돼서 성게 잡는 거에 집중할게요. 이따 봐요.
이모님이 알이 없다고 해서 까봤거든요. 보이시나요? 보이세요? 아, 그래도 한 50%는 차 있는 것 같아요. 많이 보이는데 왜 안 잡아요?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많이 보여도 작은 건 안 잡아요. 커야 되니까. 큰 거를, 그 중에서 큰 거를 위주로 잡고 있습니다. 큰 게 또 알이 좋고.
아까 보셨지만은 작은 거는 안 잡아요. 큰 거를 위주로. 해삼이가 보이네. 해삼이. 굵은 거를 잡아야지 까기도 쉬워요. 작은 거 막 많이 잡아서 깔려면 하루 종일 걸리기 때문에.
성게가 잡식성이거든요. 전복, 수풀, 홍합, 돌까지 먹어요. 그래서 바다의 해적생물이라고 해서 나라에서는 성게 구제 사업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일석이조의 작업을 해요. 바다를 위해 맛있으니까 <laughs> 돈도 벌고. 갈고리를 사용해서 성게를 잡거든요. 근데 저희는 좀 더 많이 잡기 위해서 손으로 잡고 안고 올라와요. 잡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유, 성게. 방금은 갈고리를 이용해서 잡았고 이제 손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손에 가시 안 찔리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조금 요령껏 잡아요. 성게를 팍 잡으면 찔리는데 살짝 이렇게 잡으면은 안 찔려요. 성게 가시에 독이 있어서 찔리면 엄청 아파요. 가시 자체도 뾰족해서 아프지만은 그 가시에 독이 있어서 살이 염증처럼 그렇게 붓고 아파요. 그래서 절대 성게는 진짜 조심히 잡아야 돼요. 짜잔! 이렇게. 여기 많이 없어서 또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이 잡으면 한 10개씩 또 이동하러 갈게요.
소라도 죽고 성게도 죽고.
저번에 여기를 다 놓고 갔는데 내가 자리를 못 찾아가지고 드디어 찾았어요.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가 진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재밌어요.
진짜 크죠? 얼굴만하다.
이 성게의 알입니다.
아, 미쳤다. 엄마!
<laughs> 성게 먹방. 꽃이다 꽃이야. 빨리 맛평.
최고 맛이죠.
이게 그 끝에 이 향이 다 이게 감돌잖아 이거.
아, 너무 맛있다. 나는 그런 거 모르겠다.
<laughs> 맛있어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